안녕하십니까. 정곰세상보기의 정곰입니다. 네. iOS 12가 업데이트 되었습니다. iOS 12가 업데이트 되었어요. 지난번 6월달 개발자 컨퍼런스 때 공개가 되고 나서 이게 어떻게 공개가 될지 좀 궁금하기는 했습니다. 언제 오픈이 될지. 그래서 뭐 누군가는 베타를 올려보고 누군가는 뭐 이런저런 조치를 좀 취해봤는데 저는 미리 해보지 않았어요. 이전에 한번 베타 올려봤다가 귀찮은 일들이 한두 개 생긴 게 아니었어가지고 굳이 그걸 올려보지 않았는데, 이번 기회 같은 경우는 그냥 정식적으로 업데이트 된 것이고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한번 업데이트를 해봤습니다. 이게 뭐 업데이트 알림이 떠서 뜬 게 아니라, 실행을 했던 게 아니라 업데이트가 됐겠지 하고 싶어가지고, 어차피 출시되는 게 뭐 한 그때 공개했던 게 12일이었고, 요거를 손에 쥐어볼 수 있다는 게 뭐 내일 모레 뭐 이런 식으로 언급이 나왔었고, 그리고 제가 바빴었고, 뭐 이미 업로드해서, 그러니까 판올림해서 사용해보신 분들이 더러 있으셨겠지만, 저는 이번에 업데이트를 좀 해봤습니다. 그래서 iOS에 대한 거, 애플에 대한 거 이응자도 꺼내기 싫지만, 이유를 아실 겁니다. <laughs> 애플의 이응도 꺼내기 싫지만, 뭐 어쨌든 iOS 12에 대해서 알아볼 만한 것들은 좀 알아봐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좀 듭니다. 그리고 앞으로 갈수록 애플에 대해서 관심을 좀 안 가지려고요. 어차피 아이폰 10이 제가 쓸 아이폰 기기의 마지막 기기가 <laughs> 애플 기기의 마지막 휴대폰이 되지 않을까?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아이폰 XS 뭐 성능은 좋다고 하지만 구리구리한 느낌이 좀 많이 들어요. 네, 뭐 다들 좋다면서요. 저는 모르겠는데요. <laughs> 뭐 AP도 바뀌고 뭐 램도 좋아졌을 수도 있겠죠. 4기가를 탑재했던 5기가를 탑재했던 관심 없고요. 너무 비싸니까요. 이 미친놈들이, <laughs> 이런 정신 나간 놈들이 200만원에 가까운 휴대폰 가격을 내놓는다는 게 말이 됩니까 이게? LG가 시그니처 했다고 니들도 LG 따라가냐? 이 자식들이 이게 따라할 걸 따라해야지 그래? 아유, 적당히 좀 해라 이 자식들아. 어? <laughs> 네. 물론 아직 가격은 공개가 되지 않았습니다만 애플 특성상 대충 180만원대 예상합니다. 180만원대를 상회하지 않을까요? 아이폰 XS 맥스! 짱 넘어가가지고 그냥 <laughs> 아이폰 XS 맥스! 어? 진짜 아이폰 XS 맥스가 512GB가 maybe 180만원을 넘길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LG의 시그니처 같은 경우가 얼마나 좋은지 어떤 부분인지 모르겠지만 걔네들은 프리미엄 서비스라도 해주지. 애플은 우리나라에서는 뭐 프리미엄 서비스고 지랄이고 애플케어 플러스도 가입이 어려운데 이런 진짜 그지 같은 상황을 자꾸만 보여주고 있네요. 그렇습니다. 이건 예고고요. iOS 12에 대한 거 업데이트 빠르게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어차피 생방송 안 되니까 생방송 때 iOS 12 좀 다뤄보려고 했는데 안 되겠네요. 트위치로 이동합니다. 매번 컨텐츠마다 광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트위치에서 정곰을 검색해 주세요. 정곰 세상 보기에 정곰이에요.